자, 다음은 기본 해집합. 어서 많이 본 용어죠. 저희가 앞에서도 미분방정식을 풀어서 어, 그 미지의 함수를 몇 개를 구하면, 예를 들어 어떤 미분방정식을 풀어서 와이 원이라는 함수, 와이 투라는 함수, 와이 쓰리라는 함수, 이런 예, k라는 함수를 구해서 이렇게 묶었을 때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와이케이가 모두 서로 일 차 독립이면, 아, 이 친구들은 주어진 미분방정식의 해들이고 해를 다 모은 집합이어서 해집합인데 서로 일 차 독립이었기 때문에 기본 해집합이다. 기억하시죠? 그죠? 이 개념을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 어, 동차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네, 다시 한번 쓰면 동차 연립방정식 x'은 어떤 행렬과 예, x의 요런 동차, 동차를 풀어서 해벡터 x를 구했는데 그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수가 있죠. 해벡터가. 예, 요 친구들이 Wronskian을 가지고 아, 다 일 차 독립이더라 하면 예, 요 행렬들을 다 모으면 기본 해집합을 이룬다 라고 합니다. 네, 마치 이제 원소를 행렬, 행렬, 행렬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 예, 행렬 A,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이 다 일 차 독립이면 이게 기본 해집합이 이룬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 해집합을 이루는 이런 걸 가지고 일 차 결합을 하면 일반해도 구할 수 있다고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정리이기도 하고 정, 어, 의로 봐도, 봐도 상관없는데, 여기 보면 요런 엑스 원부터 엑스엔 개의 일 차 독립인 만약에 해벡터를 구했다고 하겠습니다. 어디서, 어디로부터? 동차 연립방정식 요거로부터 n개의 해벡터를 구해서 요거를 잘 일 차 결합해서 상수 이렇게 곱해서 일 차 결합하면 요 x라는 벡터는 주어진 동차 아, 연립 미분방정식의 일반해라고 하겠다. 네, 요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다 라는 의미로 예, 동차 연립방정식의 일반해라고 예, 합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위에 기본 해집합의 존재성인데, 기본적으로 이 동차를 풀면, 동차를 풀면 해벡터들이 존재하고 서로 일 차 독립인 친구들을 찾을 수 있다. 네, 그 기본 해집합이 있다라는 건데, 네, 요거는 좀 당연해 보이지만 사실 당연한 게 수학엔 제일 증명하기 어렵죠. 네, 그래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오 번도 어, 가볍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건데요. 자, 앞에 예제 이에서 예, 주어진 이 어, 동차 연립 방정식, 동차 연립 미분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예, 확인했었죠. 아까 미분해서 대입하고 이 친구를 넣어서 곱하니 좌우변이 같더라. 그래서 엑스 원, 엑스 투가 이 동차 연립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예제 이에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이 예제 몇 번이죠? 엑스 원 이 두의 두 개의 아, 여기 또 있네요. 그죠? 네. 예제 이에서 예, 해고 또 방금 예, 서로 이 해벡터가 일 차 독립인 것까지 확인했죠. 그죠? 해벡터이면서 일 차 독립이면 기본 해집합이 된 거죠. 그죠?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요 동차 연립 방정식의 기본 해집합이 됨이, 됨으로 따라서 이 동차 연립 방정식의 일반해는 이 기본 해집합의 일 차 결합 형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건 예, 괜찮죠. 근데 이제 모든 개념들이 앞에서 우리가 연립, 연립 방정식이 아니라 그냥, 어, ODE, 그러니까 상미분 방정식을 풀었던 그 개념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는데, 단지 그때는 예, 미지의 함수들에 대해서 기본 해집합을 구하고 연립방정식 일반해를 이렇게 일 차 결합 구했는데, 지금은 미지의 함수가 아니라 그 행렬들, 해 벡터를 가지고 똑같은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걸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오면 예, 마치 저희가 오디이의 개념을 거의 다 갖고 와서 그대로 사용했죠. 그죠? 예, 그래서 저희 비동차 연립 미분방정식의 형태가 요런 해벡터 x'의 행렬 곱하기 x에다가 f라는 요런 형태라는 거 앞에서 보셨죠? 여기 비동차인데, 예, 비동차를 구하는 방식 기억나시죠? 예, 비동차를 구하는 방식은 우리가 앞에서 그냥 오디이에서는 만약에 음, 와이 원, 와이 투가 뭐 예를 들어 이게 미분방정식을 풀어서 기본 해집합을 이루면 이거로부터 예, 동차, 동차의 해는 씨원, 와이원, 씨투, 와이투로 일반해가 표시되고, 만약에 비동차였다면, 비동차였다면 이 친구가 영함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비동차의 일반해는 영함수와 특수의 하나, 이 비동차의 특수의 하나를 더해주면 이 비동차의 미분방정식을 풀었다 이렇게 한 거죠. 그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런 비동차의 연립 미분방정식의 특수 해벡터 하나만 우리가 어떻게 우연히 알게 된다면, 예, 그 친구를 더해주기만 하면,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되면 요게 만약에 엑스씨가 예, 동차 연립 미분방정식의 예, 기본 해집합, 그러니까 해들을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의 n개를 구했다고 한다면 요 친구는 동차 미분방정식의 해죠. 그죠? 그러니까 동차고 그 동차 미분방정식 해를 뭐 여함수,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함수 또는 보함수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여함수라고 하겠습니다. 이 여함수와 비동차 연립방정식의 요 비동차 연립방정식의 특수 해벡터 하나를 더하게 되면 아, 이 비동차 연립방정식의 예, 일반 해벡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예, 요거는 이런 비동차 비동차 연립방정식의 일반 해가 되겠습니다. 네, 똑같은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칠 번도 네, 가볍게 뭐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좀 전에 이제 설명드린 개념처럼 자, X 요런 비동차 비동차 연립 미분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 이 친구가 없으면은 동차고 이 친구가 있으니까 지금 비동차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선 앞에서 우리가 요 동차의 해는 구했었습니다. 예제 이 번, 예제 사 번에서 그죠? 요거, 요거랑 요거랑 구해서 일 차 결합을 했더니 요런 동차의 요만큼 동차의 일반해죠. 그죠? 동차의. 근데 비동차로 확장했기 때문에 여함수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 비동차의 해 하나를 아무거나 찾았다고, 우연히 찾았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요 비, 어, 이 특수 해벡터가 이 비동차 해인지는 확인 쉽죠. 미분하고 대입하고 그리고 엑스피를 여기서 대입하고 그대로 행렬 곱해서 쫙 해서 만족하는지 보면 되죠. 만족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비동차의 비동차의 특수해가 알고 있으니 이 어, 비동차의 일반해는 엑스씨와 이제 요 여함수와 특수해를 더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함수는 위에서 이렇게 구하죠. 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t, 씨투에 삼, 오에 이, 육 티. 요게 여함수고 더하기 특수해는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죠. 삼 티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육에 어, 요거 요게 바로 비동차 연립 일 계 미분 방정식의 일반해가 된다. 예. 자, 요렇게 이제 개념을 정리를 했고, 실제로 푸는 방법은 이제 그 다음 절에서 실제 테크닉을 익혀보겠습니다.